뭐 곰곰이냐, 꼼꼼이냐. 이거 많이 헷갈린다고 그러죠? 얘는 뭐 뭘 생각하면 되냐? 곰을 생각하면 편해요. 곰. 그래서 어떻게? 베어, 곰. 됐죠? 얘는 꼼꼼하다. 발음 센 애들은 센 애들끼리. 이렇게. 그래서 곰, 베어를 생각하면 편하죠. 베어. 알았죠? 아버지들이 제일 가기 싫은 데가 테디 베어죠. 테디 베어. 예? 거기 경제적 부담감. 그렇죠? 곰인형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이들은 거기 가면 이제 신났죠. 예? 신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발음 문제는 기본적인 발음은 이런 원리 원칙이 있다라는 거, 그걸 좀 알아놨으면 좋겠다라는 거. 알았죠? 자, 거기 맨 67쪽에 보면 이제 외래어 표기가 있는데, 자, 외래어 표기 중에 잘 나오는 거, 어? 외래어 표기 중에 이제 잘 나오는 게 하나가 있는데, 자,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외래어 표기 중에 이제 이런 게 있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파이팅이냐, 화이팅이냐, 어? 이게 있고, 또 하나가 이제 뭐 파일이냐, 화일이냐, 어? 아, 피트니스냐, 휘트니스냐. 아, 미치죠? 에? 미치죠. 지금 여러분 이게 몇 개나 맞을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자, 이걸 생각하면 편해요. 우리가, 여러분, F인데 이게, 아, 프랑스예요, 프랑스예요? 프랑스죠. 그래서, 여러분이, 발음할 때, 프랑스, 이렇게 발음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 똑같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커피예요, 커히예요? 야, 나 요번에 프랑스를 가서 커피를 마실 거야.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전부 다 틀린 외래어 표기다라는 거. 그래서 전부 다 F는 이런 피읍으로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알았죠? 자, 외래어 표기 한두 개 더 하고, 좀 시간을 마칠게요. 예를 들어서 이것도 좀 충격적인데 우리가 이게 영어 발음을 우리가 주스 이렇게 발음하다 보니까 대부분 이렇게 표기하는데 안 되죠. 주수 이렇게 표기해야 돼요. 굉장히 잘 나오니까 여러분 알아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그 커피숍. 예전에 제가 커피숍이 좀 많이 헷갈려가지고 커피숍 피읍 받침인지 비읍 받침. 왜 그러냐면 옛날에 제가 군대 갈 때만 해도 다 피읍 받침 커피숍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외울 때 커피숍, 그래서 이 특정 또 저기 커피숍 얘기하면 좀 그런데 커피 빈 생각하면 되죠. 커피 빈. 응?
알아서 생각하세요. 커피 bean. 알았죠? 네, 요렇게. 초콜릿 같은 경우에도 초코바를 생각하면 초코, 그 다음에 릿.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 이제 그 원료가 나오니까 아프리카의 리, 초콜릿, 초콜릿이 아니라 그렇게 외우면 좀 편하다라는 거. 그래서 그런 또 자세한 거는 나중에 실력편, 심화학습 나갈 때 여러분 또 외래어 표기부터 해가지고 한번 싹 정리를 한번 할게요. 자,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